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우연히 그댈 처음 본 순간 운명이란 걸 느낄 수가 있었어. 사랑의 시작을 먼저 말할 수 없어. 기다려온 시간들 외로움 처음 알게 되었어. 참 두려워 우리 사랑한 뒤에 멀어진다면 다시 볼 수 없는 걸 견딜 수 없기에 우정이라 말하고 그대 곁에 있지만 너무나 깊은 사랑인 걸 어떻게 하나. 난 그대와의 만남과 다가온 슬픈 이별까지도 이제는 받아들일 수 있어. 잠시 그대 나를 잊고 사는 그 순간에도 그대를 난 기억하며 살아갈 테니 사랑해요 그대만을 영원히. 그저 미소만으로 나를 사로잡았던 그대와 함께라는 것이 믿을 수 없어. 난 널 까지 그대를 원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이제는 기억해주길 바래. 내겐 하나뿐인 그댈 위해 내 모든 것을 원해도 다 줄 수 있는 사랑이라고 약속할게. 처음 느낀 그대를 이별까지도 잠시 그대 나를 잊고 사도 그 순간에도 그대를 난 기억하며 살아갈 테니 사랑해요 그대만을 영원히. 그대만이 영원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정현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어, 낮에 와서 잠깐 리허설 하는 동안에는 어, 과연 얼마나 많이 모여질까 어, 그런 생각을 얼핏 들었는데 어, 정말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한 와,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 관객 길이 어디까지 계시는 거예요? 어, 정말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너무 좋은 자리에 너무 따뜻한 봄날 우리 같이 즐기면서 이렇게 모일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기분 어떠세요? 어, 호응 소리도 너무 좋습니다. 피에스 I Love You라는 노래, 저희 일 집에 들어있는 노래인데요. 그래도 오늘 락 뮤직 페스티벌을 위해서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살짝 락킹한 피에스 I Love You의 그런 버전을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렸습니다. 어, 또 이제 저는 발라드 가수로 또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 잠시 되게 조용한 시간 되겠다 싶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오늘의 분위기에 맞게 저도 조금 통통 튀는 노래까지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다음 곡인데요. 이 노래는 정말 딱 이 순간을 잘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딱 좋지 않으세요?
이 노래 제목은 딱 좋아입니다. 같이 이 좋은 순간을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딱 좋아 불러드리겠습니다. 호흡 한번 깊게 들어 마시고 나도 모르게 벌써 내일을 생각해. 뭐가 문제인 걸까? 음, 눈앞이 캄캄해. 내 얘기 한번 들어줄래? 오늘 뭐해? 넌 어디야? 난 지금 좀 맛이 살짝 간 것 같아. 넌 나의 쿨 사이다. 아무것도 묻지 말고 오늘 나와 함께. 기분 좋은 일타 기분 좋은 하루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 말이라도 좋아 거짓말은 no no 지금이 딱 좋아. 쓸데없이 깊게 생각하지 좀 말고 우리 마음 마음 가는 대로. 가슴 답답할 때 음, 걱정 말고 함께해. 오늘 뭐해? 넌 어디야? 난 지금 좀 맛이 살짝 간 것 같아. 넌 나의 쿨 사이다. 아무것도 묻지 말고 오늘 나와 함께. 기분 좋은 일타 기분 좋은 하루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 말이라도 좋아 거짓말은 no no 지금이 딱 좋아. 기분 좋은 일타 기분 좋은 하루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 너는 나의 달라 네가 있는 대로 지금이 딱 좋아. 넌 이대로 난 이대로 우린 이대로 이대로 딱 좋아. 지금이 난 지금이 우린 지금이 지금이 딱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딱 좋아라는 노래였고요. 이 노래는 어, 조금 됐지만 몇 년 전에 마음의 소리라는 혹시 많이 좋아해 주신 웹툰에 이게 잠시 진짜 실제 시트콤이 돼서 주제곡이었습니다. 네, 주제곡 너무 흔쾌히 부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어, 거기 촬영까지도 조금 출연할 수 있었는데 연기는 안 하는 걸로 하고 중요한 거 배우고 넘어왔습니다. 그래도 노래 지금까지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어, 기분 좋게 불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어, 다음 곡은요. 조금 진지해질게요. <laughs> 네. 어, 안 그래도 이제 제가 무대 위에 있지만 그래도 우리 다 사거리 위에 있잖아요. 완전 길거리, 길거리에 있고요. 저에게 또 이제 길거리에서 노래하는 걸로 또 많이 <laughs> 알려져 있는데 어, 정말 한국에도 아닌 굉장히 먼 먼 먼 곳에 있는 길거리에서 노래한 것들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영상으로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먼 먼 곳도 아닌 바로 여기 강북구청 앞에 있는 길거리에서 여러분들께 어, 한 노래를 불러드릴 수 있어 얼마나 좋을까요? 네, 버스킹 하면서 한 노래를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어, 슬픈 발라드고요. 노래는 어, Someone Like You 혹시 아시나요? 제목 몰라도 그래도 어, 제가 이제 노래에 항상 이거 할 때 조금 감정이 취해요. 여러분들도 같이 취해 주시면서 그렇게 즐겨주시길 바랄게요. Someone Like You 불러드립니다. I heard that you settled down, that you found a girl and you're married now. I heard that your dreams came true. Guess she gave you things I couldn't give to you. Old friend, why are you so shy? And like you don't hold back or hide from the light.
I hate to turn up out of the blue uninvited, but I couldn't stay away. I couldn't fight it. I had hoped you'd see my face and that you'd be reminded that for me it isn't over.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too. Don't forget me. I beg. I remember you said sometimes it lasts in love, but sometimes it hurts instead. Sometimes it lasts in love, but sometimes it hurts instead. You know how the time flies. Only yesterday was the time of our lives. We were born and raised in a summer haze, bound by the surprise of our glory days. I hate to turn up out of the blue uninvited, but I couldn't stay away. I couldn't fight it. I had hoped you'd see my face and that you'd be reminded that for me it isn't over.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too. Don't forget me. I beg. I remember you said sometimes it lasts in love, but sometimes it hurts instead. Nothing compares, no worries or cares, regrets and mistakes, the memories made. Ooh, and love, how bittersweet this would taste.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I wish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too. Don't forget me. I beg. I remember you said sometimes it lasts in love, but sometimes it hurts instead. Sometimes it lasts in love, but sometimes it hurts instead. Sometimes it lasts in love, but sometimes it Hours and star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 갑자기 굉장히 고요한 느낌으로 변하더라고요. 어, 열심히 들어주고 계셨다라는 신호로 그렇게 해석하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아, 정말 되게 신나는 무대를 가운데 또 이렇게 <laughs> 제가 껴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에게 쉬는 시간을 드리는 건지 아니면 저도 똑같이 그렇게 어, 축제 같은 분위기에 맞게 여러분들께 노래하고 있는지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마지막 곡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곡 꿈에 불러드리면서 무대를 양보해야 되는데요. 많이 많이 어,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에 모인 또 우리의 그 유명, 그 중요한 이유도 잊지 말고요. 간직하면서 또 얼마나 정말 더욱더 좋은 이 순간이 얼마나 딱 좋은지 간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꿈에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난 너무 가슴이 떨려서 우리 옛날 그대로의 모습으로 만나고 있네요. 이건 꿈인 걸 알지만 지금 이대로 깨지 않고서 영원히 잠잘 수 있다면 날 안아주네요. 예전 모습처럼 그동안 힘들었지 나를 보며 위로하네요. 내 손을 잡네요. 지친 맘 쉬라며 지금도 그대 손은 그때처럼 따뜻하네요. 혹시 이게 꿈이란 걸 그대가 알게 하진 않을 거야. 내가 정말 잘할 거야. 그대 다른 생각 못하도록. 그댄 이젠 가지 마요. 그냥 여기서 나와 있어줘요. 나도 깨지 않을게요. 이젠 보내지 않을 거예요. 계속 나를 안아주세요. 예전 모습처럼 그동안 힘들었지 나를 보며 위로하네요. 내 손을 잡네요. 지친 맘 이제 쉬라게. 지금도 그대 손은 그때처럼 따뜻하네요. 대답해줘요. 그대도 나를 나만큼 그리워했다고. Yeah. 바보같이 즐거워 날 보면 한스런 미소로 이제 나 먼저 갈게 미안한 듯 얘기를 하네요. 나처럼 그대도 알고 있었군요. 그래도 고마워요. 이렇게라도 만나줘서 날 안아주네요. 작별 인사라면 나 웃어줄게요. 이렇게 보내기 싫은데 뒤돌아서네요. 다시 그때처럼 나 잠 깨고 나면 또다시 혼자 있게 저 몰래 가네요. 이젠 익숙하죠. 나 이제 울게요. 또 다시 보내긴 싫은데 보이지 않아요. 이제 다시 눈을 떴는데 가슴이 많이 시리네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나 괜찮아요. 다시 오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오, 그냥 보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앵콜! 앵콜! 여러분, 앵콜! 외쳐주셔야 돼요. 앵콜! 박정현! 앵콜! 박정현! 더 크게 외쳐주셔야 되죠. 자, 박정현 씨 다시 무대 위로 모실게요. 어, 앵콜이 나왔습니다. 앵콜이.
정말 여기 무대 옆에 계단에 내려가다가 앵콜 앵콜 점점 소리가 커지면서 끝까지 못 내려가겠더라고요. 힐로 계단 내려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laughs> 그래서 다시 올라오는 게 너무 한참 걸릴 것 같아서 얼른 다시 올라왔습니다. 앵콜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아, 앵콜곡으로 정말 이미 굉장히 오래된 일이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도 이 노래를 많이 좋아해 주셔서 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어, 나가수 시절 때 불렀던 노래 중에 앵콜곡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용필 선배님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불러드리면서 <laughs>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나는 떠날 때부터 다시 돌아올 걸 알았지. 눈에 익은 이 자리 편히 쉴 수 있는 곳, 많은 것을 찾아서 멀리만 떠났지. 난 어디서 있었는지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 소중한 건 모두 잊고 산 건 아니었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감사합니다. 너를 보낼 때부터 다시 돌아올 걸 알았지. 손에 익은 이 자리 편히 잘 수 있는 곳 숨고 싶어 헤매다 세월을 딛고서 넌 무얼 느꼈는지. 하늘 높이 날아서 별을 안고 싶어. 소중한 것 모두 잊고 산 건 아니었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그늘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좋겠네. 이젠 그랬으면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대 두 눈에서 지친 마음 아물게 해. 소중한 건 옆에 있다고. 먼 길 떠나려는 사람에게 말했으면. 감사합니다.
네, 멋진 공연 보여주신 박정현 씨께.